살 많이 빠졌었어, 어머니?
한 십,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배생다로 십이 킬로그램 빼셨어요?
예, 예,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수민 한번 찍자.
<laughs> 왜 저한테?
어, 엄마하고도 찍고.
음, 그래서, 아, 그래서 얘가 이제 그 중학교 일 학년이거든요.
어. 네.
자기도 너무 가고 싶은데 자기는 왜 안 데리고
아, 진짜. 아, 아쉽다.
가냐고. 그래갖고 이제 그 전에 얘네 방학 중간에는 제가 이제 사무실이 너무 바빠서 휴가를 낼 수가 없어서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일도, 일도, 어.
이제 그래서 우리 둘이 가겠다. 그랬더니 이제 얘네 아빠가 이제 큰애한테 애가 이제 입이 이렇게 나오니까 큰애를 데리고 지금 만화 카페에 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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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진짜?
<laughs> 만화 카페 가가지고 보고 싶은 만화책 보라고.
<laughs>
어.
야, 이거 배생다 캠프를 못 와서 입이 이만큼 나왔다는 중학생분이 계시다는 얘기에 아, 정말 감동을 받습니다. 감동을 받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배-, 배생다 관심을 가졌던 이유가 첫 번째는 다이어트였고요.
네. 아.
두 번째는 제가 혈압이 있어요.
네. 아.
저는 이제 임신성 고혈압이 있어가지고 이제 임신만 하면 혈압이 높아지는 거예요.
아이고, 예.
그리고 이제 첫째 가졌을 때도 혈압이 너무 높아서 막 백팔십에 백이십 막 이렇게 나와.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정도만 유지해도 괜찮다 이러셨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러다가 첫째를 낳고 혈압이 뚝 떨어져요. 아이 출산과 동시에.
예. 아.
그러다가 이제 둘째도 얘를 갖고도 또 혈압이 그렇게 높았죠. 근데 얘는 출산을 하고 혈압이 안 떨어진 거예요.
아. 아, 진짜.
예, 그래서 이제 혈압이 계속 네 탓이 아니야.
아이고. 너 탓이 아니야. 너 탓이 아니야. 어, 너 잘못이 아니야.
<laughs> 어, 안 떨어, 안 떨어져가지고, 예, 안 떨어져가지고, 예, 예, 좀 그래요.
<laughs> 아, 수민이 너무 귀엽다. 죄책감 갖고 있어, 막.
그래갖고, 어, 육 개월은 이제 모유 수유를 하느냐고 혈압약을 안 먹고 버티다가 이제 육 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도저히 너무 머리가 아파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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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혈압이 노, 높으면 머리가 아프구나.
몰랐었는데 그러더라고요. 출산을 하고 이제 출산도 굉장히 쉽지 않았어요.
어, 네.
저는 제 몸이.
아, 고생하셨다.
그래서 이제 입원했다 퇴원했다 이러면서 아이를 낳았거든요.
네, 네,
그러고 나니까 이제 출근을 해서 일을 하는데 볼펜이 떨어진 거예요.
네, 네,
책상 밑에. 그래서 이제 그걸 주시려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고개가 앞으로 쏠리잖아요.
네.
머리가 터지는 것 같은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아, 혈압이 내가 안 떨어졌구나라고 그때 느낀 거예요. 집에 있을 땐 몰라다, 몰랐다가 그래갖고서 이제 혈압이 그때도 굉장히 높아서 수유를 육 개월만 하고 모유수유를 끊고 나서 이제 혈압약을 그때부터 먹은 거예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얘가 육 개월 때부터 먹은 거죠.
아, 아, 오래 드셨다.
그러니까 십 년 넘게 먹는 거예요. 근데 이제 혈압약을 먹으면서 혈압이 뚝 떨어져요.
아이고, 큰일 나세요.
그래서 아무 이상이 없던 것처럼 느껴져요.
예, 예, 예,
근데 사무실에 앉아서 계속 일을 하니까 에어컨을 계속 틀어놓잖아요.
예. 그쵸.
발이 너무 시린 거예요. 이게 시린 정도를 떠나서 저리면서 떨어져 나갈 것 같아, 발이.
아, 예, 예. 아, 진짜 그 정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 내 몸이 정상이 아니구나라고 느낀 거예요. 이게 이제 혈압약을 먹으면서 혈압을 강제로 떨어뜨려 놓으니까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내 몸은 그 높은 혈압이 맞는 거잖아요.
아, 네.
뭐, 뭐, 혈, 뭐, 혈전이 쌓였든지, 뭐, 혈관이 약하든 어떤 이유 때문에.
음, 네, 예,
근데 그거를 혈압을 강제로 떨어뜨리니까 내 몸 어딘가에는 혈액이 안 도는 곳이 생기는 거죠.
네. 음, 아, 아, 그랬나 보다.
그게 아마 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그게 너무 심해서 그것도 관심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예,
그, 그 두 가지를 해결해 보기 위해서 배생다를 접했죠.
네, 예, 네.
그리고 나서 처음에 오면서 많이 빠졌지.
음.
살 많이 빠졌었어, 어머니?
한 십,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배생다로 십이 킬로그램 빼셨어요?
예, 예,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수민아 한번 찍자.
<laughs> 왜 저한테?
어, 엄마하고도 찍고.
음, 그래서, 아, 그래서 얘가 이제 그 너무 좋아하는 거.
어.
우리 엄마는 생채식하면서 살 빠졌다는 얘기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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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고 났는데 이제 이게 편안해지니까 이게 살이 좀 빠지고 나니까 두통도 없어지고 어지러움증도 사라지고 되게 많은, 진짜 너무너무 많은, 그래서 제가 다, 아, 그, 갖고 올 걸 이런 게 있는 줄 알아서 갖고 와서 또 이렇게 적어놨었거든요.
음. 네. 예. 어. 아, 진짜? 어. 아, 그러니까 살 십이 킬로그램 빠지고.
지금 나의, 예, 예, 지금 나의 문제점 일 번 두통이 너무 심해요.
어. 어.
그 앉았다 일어나면 머리가 이렇게 욱신욱신하는 두통이 있어요.
어, 너무 괴로워. 무서우셨겠다.
예, 맞아요. 아이는 아직 어린데 나 이러다 잘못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이런.
한 방 터지면 한 방이니까.
맞아요. 막 그런 거. 그리고 이제 어지러움이 굉장히 심했어요. 근데 이 어지러운 게요, 나는 되게 괴로운데 남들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예. 예. 몰라, 몰라.
이렇게 피가 나는 것도 아니고 막 부러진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너무 괴로웠던 거야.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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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괴롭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배생다를 통해서 진짜 싹 잡아졌어요.
음. 아.
그래서 살이 십이 킬로그램가 쭉 빠졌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때 몇, 몇 년도지?
예.
선생님 처음에 책 냈을 때가 언제예요? 다음에, 다음 그때쯤에, 그때쯤에 그렇게 살이, 살이 쭉 빠졌어요.
이천십일 년 정도? 십일 년 정도일 거예요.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살이 찌는 게 겁이 안 나는 거예요.
그것도 또
그쵸. 다시, 다시 빼면 되니.
왜냐하면 다시 빼면 되니까.
배생다 되니까. 예, 쉽게 빠지니까.
맞아요. 그래서 커피를 끊게 되더라고요.
그쵸. 커피 끄기. 그 커피 끄는 거는 기적이에요. 커피는 약한 마약이에요. 제가 도, 조만간에 동영상도 만들 건데, 카페인은 약한, 왜냐면 우리가 기분 약간 처져 있을 때 커피 맛이 기분 좋아지고 신나잖아.
어, 맞아요. 어.
그게 미래의 슬림을 끌어다 쓰는 거예요. 마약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저희는 출근이 여덟 시까지 출근이에요, 사무실이.
예. 예. 네. 예. 아이고, 빠르다.
그러니까 조금 빨라요. 그러니까는 심지어는 얘네들 잘 때 나갈 때도 있어요.
예.
일곱 시 반에는 늦어도 나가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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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그렇게 나가면 이제 여덟 시부터 딱 일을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커피가 들어가야 일을 하는 거.
네, 네.
안 그러면 왠지 머리가 안 도는 듯한 느낌.
아.
음.
아, 그쵸. 웬 중독이 됐으니까.
아, 그랬는데
예. 근데 어떻게 끊었어요? 그렇게 중독돼 있는 걸?
근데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커피 중독, 응.
그 생각이 안 나요. 커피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나요.
아. 수민아, 엄마, 엄마 한번 안아드려. 어, 이- 어, 엄마 한번 안아드려.
진짜? 어머.
어. 이거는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담배 꼴초도 담배 끊는 분 되게 많고, 저도 거의 술을 끊었고, 옛날에 일주일에 두세 캔씩 마시던 걸 지금 한 달에 한 캔 마실까 말까요, 맥주를.
음. 음.
그러니까 몸에 나쁜 게 저절로 멀어지기 때문에 너무 커피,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장점, 살도 뺐지, 사이즈도 줄었을 테고, 머리 아픈 거 사라지고,
아빠한테
그러니까 제가 아,
그리고 커피도 끊었는데 이 감사한 걸 못 느끼고 더 더 더 더 그러고 있어, 한국 사람들은.
그러네.
나 그게 너무 답답한 거야. 수민아, 오, 아저씨 말이 이해가 되니?
아니요.
해줘, 해줘, 해줘. 어, 아저씨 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있잖아.
아,
해줘. 이해가 되니?
이해되니? 네.
어. <laughs>
아,
아팠어?
네.
아파서 그렇게 하면서 어, 아시 한번 때려줘.
네.
한번 때려줘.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못해요. 그런 거는 또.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과학적이진 않아.
안 될 것 같아요. 언니라면 괜찮은데.
아,
그래서 그런 마음 우리가 항상 릴렉스하라 그래요. 그리고 감사, 긍정적이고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내가 지금 체중이 덜 빠져, 저도 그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어 체중이 뭐 평소보다 좀 덜 빠지는 것 같네. 근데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어차피 자연이 알아서 내 몸에 있는 거 우선순위를 둬서 내 몸을 먼저 건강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살을 빼줄 테니까. 네. 그래서 마음이 이렇게 걱정하고 있고 이렇게 감사한 거 투성인데 이거 하나 그 체중 숫자만 숫자만 딱 보면은 마음이 경직이 돼서 효과가 더 안 나오죠.
그렇구나.
구독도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예. 댓글도 달아주세요. 예. 현미가 막 말할 때마다 뚝뚝 뛰어라, 뚝뚝 뛰어라. <laughs>